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파트라클입니다. 제가 3편 찍었는데 4편 찍지 말고 잘렸습니다. 했는데 제가 알려드리죠. 일단 지옥문 싹 다 만들었어요. 지옥문 만들고 그리고 여기 자택 너무너무 중요했습니다. 이렇게 해서
밀가루 종류 안 먹는다. 밀가루 종류 바보냐?
뭐야지?
좋았어. 나도 엄마랑 같이 할게. 지랄로. 좋았어.
아따 금 구워야지. 금은 구워야 돼요. 위에다 딱 같이 해야겠다. 금 구워. 다섯 천, 형태. 됐다. 이제 이거 황금사과 만들고 여기 지옥. 맞다. 막대기. 혹시 모르니까 철검 만들죠. 뚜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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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뚜시. 징징이 아저씨들 사라졌나? 오, 짱짱이 아저씨. 여기 정짱이 아저씨들 안 타나보네. 잠시만. 아, 아니다. 나이스. 황금사과 다 한 개만 만들고 바로 가자. 소리 좀 드리게. 잠시만요. 네. 잠시만요.
배고파 그랬어.
또 잠시만요. 네. 좀 말씀 좀 하고 왔습니다. 아, 맞다. 사과. 아, 사과네. 사과 구하러 가죠.
사과가, 아무 있다. 빨리 사과 나와라. 미움. 사과야. 사과야.
쌤이 나보고 춤 잘 춘다 그랬거든.
잠시만요. 네, 잠시만 한 이유가 사과 구하려고 한 건데 사과를 딱 얻었습니다. 와, 얼마 만에 본 사과냐. 싱싱한 사과. 응? 딱 나오네. 사과 좀 만들어 볼까? 아, 황금 사과. 어. 두시. 응? 또 한 개 만드셨네요. 또 구해오겠습니다. 잠시만요. 네, 갔다 왔습니다. 아, 사과 구하는데 왜 이렇게 힘드냐. 또 황금 사과 한 개를 두시. 이제 못 만들어요. 자, 텐들 진짜 넣어두죠. 네, 오, 안 돼, 안 돼. 하나, 둘. 아니, 솔직히 블럭은 몇 개 끊읍시다. 블럭은 몇 개 끊을게요. 됐어요. 준비가 됐습니다. 이제 바로 가보죠. 바로 네더유적 있었으면 좋겠네. 아, 네더유적 없네. 오, 와. 잠시만요. 제가 뭐 좀 하고 올게요. 네, 갔다 왔습니다. 이어서 해볼까요? 다섯 시 놓고, 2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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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2시. 오, 나 조심해야 돼. 바로 사슴 있었네. 형 캐러 간 건데, 저는 레벨 올리죠. 좋습니다.
그리고 건축할 때도 참 좋아요. 맞나? 맞네. 그냥 여기서 끊어죠. 여러분, 시간 많이 많이 안 지났는데 그냥 여기서 끊겠습니다. 와, 오, 와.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, 구독하기 꾹꾹. 조금 해서 아쉽죠? 그 5편에서 만나죠. 그럼 뿅.